안녕하세요. 짜이라고 해요. 오늘은 제가 내년의 목표 나누하려고 해요. 2019년에 저는 많은 일을 하고 싶었지만 큰 목표는 세 가지 있어요. 첫 번째는 책 100권 읽는 것이에요. 왜냐하면 책을 통해 다른 삶을 느낄 수 있고 직장 생활 준비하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두 번째 목표는 바로바로 운동입니다. 저는 요즘은 허리가 좀 아파요. 그리고 오래오래 일하는 것을 좀 힘들 것 같아서 건강 좀 챙기고 싶었어요. 그래서 내년에 30분 동안 운동하는 목표는 꼭 해야 하겠어요. 마지막 목표는 한국어와 영어 말하기 연습이에요. 저는 원래 내성적인 사람이라서 많은 사람 앞에 말하는 것 좀 어색한 것 같아요. 그래서 100 영상 통해 저는 좀 더 유창하게 말하고 싶었어요. 이상은 제가 내년의 목표예요. 이상의 내년에 제가 목표예요. 여러분 내년 목표 무엇인지 나누어 주세요. 감사해요. 다음에 봐요. 안녕.